네, 안녕하십니까? 우리 신체 가운데 노화가 되지 않는 곳이 어디 있겠습니까마는 이 눈이 가장 먼저 노화되는 것이 아닌가, 따라서 노안이 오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요. 이 노안이 오게 되면 어떤 증상부터 나타나게 됩니까?
네, 그 노화는 눈의 다양한 노화 변화 중에서도 수정체 부분의 노화에 의한 것입니다. 원래 우리 눈의 수정체는 가까운 곳을 볼 때는 그 수정체가 더 두꺼워지면서 상이 맺게 되는데, 이 수정체가 더 두꺼워지는 기능이 떨어지게 되면 먼 거리는 여전히 잘 보이지만 가까운 거리는 상이 흐려 보이는 그런 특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그 노안이 오시게 되면 가까운 것이 더 안 보이게 되는데요. 우선 스마트폰이나 책과 같이 근거리에서 작게 보였던 것이 잘 안 보이게 되어서 처음엔 기존의 거리보다 더 떨어뜨려서 높게 보여야 잘 보이게 되고, 더 심해지면은 돋보기를 사용하지 않으면 잘 안 보이게 됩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서 이 나이와 상관없이, 그러니까 30, 40대 나이인데도 불구하고 노안 판정을 받는 분들이 꽤 있다고 그럽니다. 이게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겁니까?
네, 일반적으로 노안은 40대 중반 이후에 오는 경우가 일반적입니다. 30대나 또는 40대 초반에서 느끼는 노안은 대개의 경우에는 그 정도가 심하지 않은 경우가 많고, 또 그 연령대의 컴퓨터나 스마트폰 작업이 증가하면서 계속적인 근거리 작업으로 인해서 피로의 축적으로 인한 것으로 주로는 그 안구 건조증에 의해서 눈물막이 깨지면서 창이 흐려 보이는 경우를 노안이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 40대 중반에서 50대 정도에서는 노안이 점점 심해지는 시기로 볼 수 있고, 돋보기가 점점 필요하게 되시거나 기존의 근시 안경을 쓰시던 분들은 안경을 벗어야 잘 보이거나 또는 도수를 낮춘 안경을 착용하셔야 하는 등의 도수 변화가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이 노안이 오면 이 눈만 나빠지는 것이 아니라 다른 합병증도 동반될 수 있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합병증이 나타나게 되는 겁니까?
그 노안이 심해지면 가까운 글씨를 보실 때 눈을 찡그리고 또 눈 주변의 근육이 긴장을 하면서 두통을 유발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대체로 노안 자체에 의한 합병증은 그리 많지 않다고 볼 수가 있고, 오히려 노안이 생기는 시기에 안구 건조증, 안검염증, 결막 충혈 등의 동반 증상이 같이 나빠지면서 눈에 그 불편감을 유발하고 이로 인한 주관적인 시력 저하를 경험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시기에 적절한 치료를 하지 않는 그런 경우에는 만성적으로 결막이나 눈꺼풀의 염증이 반복되는 경우가 많아서 적절한 시기에 관리를 받으시는 것이 긴 안목에서 눈 건강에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찾아오는 노안, 이건 늦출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것이 있는지 궁금하고요. 제가 듣기에는 이렇게 눈동자를 굴려주는, 이렇게 돌려주는 그런 운동도 도움이 된다더라, 그런 얘기를 들은 것 같은데 실제로 그런지 그것도 궁금하고요.
네, 안구를 돌려주고 혹은 눈을 마사지를 시행하는 것이 수정체 노화라는 개념에서의 노안을 예방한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다만 그러한 운동을 통해서 깨진 눈물막을 회복해서 일시적으로 시력이 개선되는 효과를 보실 수는 있겠습니다. 최근에는 과도하게 돋보기 도수를 높여서 사용하시는 경우에 수정체의 조절이라는 능력이 떨어져서 노안이 더 일찍 찾아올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서 주의가 필요할 것으로 생각이 되지만, 일반적으로 10대가 지나고 나서 20세부터는 어떤 안경을 쓰냐에 관계가 없이 눈의 노화가 진행되는 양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너무 높은 돋보기 도수가 아니라면 본인에게 편안한 도수의 안경을 쓰시면 되고, 그에 따라서 시력이 더 좋아지거나 나빠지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이 노안 교정, 최근 들어서는 이 수술적으로 교정하는 방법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방법이 있습니까?
네, 현재 가장 많이 그리고 안전하게 이루어지는 노안 수술은 수정체 부분에 다초점 인공수정체를 삽입하는 방식입니다. 일반적으로 백내장 수술을 하시게 되면 한 개의 초점만을 가지고 있어서 백내장 수술 후에는 원거리를 보신다면 돋보기를 사용하셔야 한다라고 설명을 드리지만, 노안 교정 렌즈를 사용하시게 되면 마치 안경점에 있는 다초점 안경의 렌즈를 눈 안에 삽입하는 것과 같은 원리로 원거리가 잘 보이면서도 또 30이나 40cm 정도 되는 가까운 거리도 동시에 잘 보일 수 있도록 하는 기능이 있는 이중 초점 렌즈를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대체로 만족도가 높지만 각막이 불규칙하시거나 망막에 이상이 있는 경우에는 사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전문의와 상담 후에 돋보기 사용을 포함한 노안 교정에 대해서 그 방법을 상세히 듣고 선택을 하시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 30, 40대 젊은 나이인데도 불구하고 노안 판정을 받는 분들이 상당히 늘고 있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 원인은 그렇습니다. 이 컴퓨터라든가 스마트폰 등 이 전자기기 사용이 늘면서 눈의 피로가 누적이 됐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내 눈을 보호해야겠다, 지켜야겠다 하시는 분들 전자기기 사용 좀 멀리 하시고요. 또 눈 건강을 위해서 바깥 활동도 좀 많이 하시면서 멀리 먼 산 쳐다보면서 눈의 피로를 풀어주는 그런 운동을 하는 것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내 눈은 내가 지켜야지 누가 지키겠습니까?